산과 시내와 붉은 노을과 땅의 모든 것 주 다스리네. 내 안에 갈망 유일한 소망 주님 날 다스리는 것. 산과 시내와 붉은 노을과 땅의 모든 것 주 다스리네. 내 안에 갈망 유일한 소망 주님 날 다스리는 것. 주 오셔서 통치하소서. 헛된 나의 꿈 어둠 거두사 내 모든 것 다 드리네. 오셔서 다스리소서. 생각을 넘어 모든 말보다 나의 생활이 말하게 하소서. 세상 그 어떤 것보다 소중한 내 주님 날 이끄심을 주 오셔서 통치하소서. 헛된 나의 꿈 어둠 거두사 내 모든 것 다 드리네. 오셔서 다스리소서. 주 오셔서 통치하소서. 헛된 나의 꿈 어둠 거두사 다시 한번 나의 주님 오셔서 다스리소서. 주 오셔서 통치하소서. 헛된 나의 꿈 어둠 거두사 다시 한번 나의 주님 오셔서 다스리소서. 주 오셔서 통치하소서. 헛된 나의 꿈 어둠 거두사 다시 한번 나의 주님 오셔서 다스리소서. 오셔서 다스리소서. 오셔서 다스리소서.
할렐루야. 팔월 칠일 금요일 이사야 이십일 장 일 절로 십칠 절 말씀. 해변 광야에 관한 경고라. 적병이 광야에서 두려운 땅에서 내게 회오리 바람같이 몰려왔도다. 혹독한 묵시가 내게 보였도다. 속이는 자는 속이고 약탈하는 자는 약탈하도다. 엘람이여 올라가고 메대여 에워싸라. 그의 모든 탄식을 내가 그치게 하였노라 하시도다. 이러므로 나의 요통이 심하여 해산이 임박한 여인의 고통 같은 고통이 나를 엄습하였으므로 내가 괴로워서 듣지 못하며 놀라서 보지 못하도다. 내 마음이 어지럽고 두려움이 나를 놀라게 하며 희망의 서광이 변하여 내게 떨림이 되도다. 그들이 식탁을 베풀고 파수꾼을 세우고 먹고 마시도다. 너희 고관들아 일어나 방패에 기름을 바를지어다. 주께서 내게 이르시되 가서 파수꾼을 세우고 그가 보는 것을 보고하게 하되 마병대가 쌍쌍이 오는 것과 나귀떼와 낙타떼를 보거든 귀 기울여 자세히 들으라 하셨더니 파수꾼이 사자같이 부르짖어 주여 내가 낮에 늘 망대에 서 있었고 밤에 새도록 파수하는 곳에 있었더니 보소서 마병대가 쌍쌍이 오나이다 하니 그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함락되었도다 함락되었도다 바벨론이여 그들이 조각한 신상들이 다 부서져 땅에 떨어졌도다 하시도다.
내가 짓밟은 너여, 내가 타작한 너여, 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께 들은 대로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두마에 관한 경고라. 사람이 세일에서 나를 부르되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파수꾼이 이르되 아침이 오나니 밤도 오리라. 네가 물으려거든 물으라. 너희는 돌아올지니라 하더라. 아라비아에 관한 경고라. 드단 대상들이여 너희가 아라비아 수풀에서 유숙하리라. 데마 땅의 주민들아 물을 가져다가 목마른 자에게 주고 떡을 가지고 도피하는 자를 영접하라. 그들이 칼날을 피하며 뺀 칼과 당긴 활과 전쟁의 어려움에서 도망하였음이니라. 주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품꾼의 정한 기한같이 일 년 내에 게달의 영광이 다 쇠멸하리니 게달 자손 중 활 가진 용사의 남은 수가 적으리라 하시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오직 주만 바라라. 하나님은 바벨론과 두마와 아라비아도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유다가 앗수르의 위협을 피하기 위해 또 다른 외세를 등에 업으려는 것은 해결책이 될 수 없습니다. 아, 오늘 말씀은 바벨론, 에돔, 아라비아에 대한 심판 예언이죠. 이십일 장이 그 예언입니다. 바벨론 멸망에 대한 예언이 사실 가장 주된 내용이 되겠죠. 이사야는 유다와 또 그 주변 국가들을 혹독하게 괴롭혔던 바벨론이 결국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받을 것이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사야는 엘람과 메대의 군사들이 약탈과 에워쌈을 위해 남방으로부터 회오리 바람처럼 아주 무서운 기세로 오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결과 선지자는 마치 해산하는 여인이 느끼는 것과 같은 극심한 고통을 느끼게 되었고 그 두려움과 놀라움을 느끼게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선지자는 그 미래를 보면서 그걸 직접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두려움과 고통을 그대로 느끼는 겁니다. 뭐 이사야가 남자인데 해산하는 고, 고통을 알겠어요? 하지만 그렇게 느꼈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미래를 보는 선지자의 마음과 고통 그 상태와 달리 이런 상황 속에서 바벨론은 지금 멸망이 임박하고 있는 것을 모르고 계속 잔치를 하고 허랑방탕하게 먹고 마시는 일에만 열중하고 있는 것이죠.
다니엘서 오 장 말씀을 보시면요, 바벨론 벨사살 왕이 약 천 명의 귀족들과 함께 큰 잔치를 벌이다가 그날 밤 메대 사람 다리오에 의해서 멸망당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잔치를 벌이던 바벨론 사람들은 갑자기 적군의 침입을 알게 되고 전투를 준비하라! 그런 외침을 듣게 되었다고 해요. 선지자는 바벨론을 정복하기 위해 오고 있는 적군의 두려움을 좀 더 명확하게 드러내기 위해서 파수꾼의 이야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파수꾼은요, 기병대가 짝이 되어서 오는 것, 그리고 군사들이 올라타 있거나 군수품들과 식량을 나르는 나귀와 낙타떼를 보게 된다는 것이죠. 이것은 어떻게 보면 바벨론에 대한 심판의 예언을 더욱 생생하게 만들기 위한 일종의 무대 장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기병대가 짝을 이루어오는 것을 보는 파수꾼의 보고를 들은 하나님이 마침내 함락되었도다, 함락되었도다 바벨론이여, 그 신들의 새긴 형상이 다 부서져 땅에 떨어졌도다, 이렇게 외치십니다. 이거는 결국 심판 예언의 결론에 해당하는 중대한 메시지죠. 좋은 일이 있으면 나쁜 일이 오고요, 나쁜 일이 있으면 좋은 일이 항상 온다고 하죠. 세계 역사에서 주도권을 잡았던 나라들이요, 사실 백 년을 넘기기가 쉽지 않습니다. 오늘날 그 미국이라는 나라가 세계에서 패권국이 되기까지 뭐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았어요. 미국이 이제 영국으로부터 독립을 하고 나서 뭐 나름대로 그냥 축복의 땅 아메리카에서 잘 살았지만 뭐 남북전쟁도 있었고요. 뭐 여러 가지 있었죠. 근데 세계 제이 차 세계대전이 종결되면서 드디어 이제 미국이 소련과 더불어서 세계 패권 국가로서 등장하게 됐고요. 결국 이제 소련이 해체되면서 미국이 초강대국이 됐죠. 네. 사실 어, 과거 로마와 같은 나라가 오늘 미국과 같은 나라죠. 그런데 그렇게 된 지가 얼마 안 됐다는 거죠. 네. 아직 백 년이 안 됐어요. 미국이 초강대국으로서 급부상한 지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바벨론이 그 영광이 아주 오래 갈 것 같았죠. 하지만 금방 끝났습니다. 함락되었도다 함락되었도다 두 번이나 반복한 것은 정말 놀랍고 두려운 일이 발생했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이러한 외침도 있었어요. 어디에? 계시록 십사 장 팔 절과 또 십팔 장 이 절에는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벨론은 느부갓네살의 꿈에서 본 것처럼 정금같이 권세와 영광이 뛰어났습니다. 그게 이제 다니엘서 이 장에 있는데, 그러한 바벨론이 망하리라고 그 당시 사람들은 절대 상상할 수가 없었습니다. 약한 나라가 멸망당하면 사람들은 당연한 것으로 여기죠. 놀라지 않습니다. 어, 뭐 망할 나라였어. 그런데 강대국이 하루아침에 멸망당하면 진짜 완전히 놀라 자빠지는 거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네. 여러분, 일본이 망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한 이십 년 전에 생각을 해보세요. 뭐 전 세계에 전자제품을 팔고 자동차를 팔아서 세계 초대 강국이 되었죠. 중국이 급상승하기 전에는 사실 일본이 경제 대국 세계 이 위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일본은 계속 추락하고 있어요. 어찌 그런 일이? 불과 이십 년 전에도 그것을 상상할 수 있었던 사람이 몇 사람 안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눈으로 보이는 것에 너무 마음을 두면 안 돼요. 이 물질적 풍요에 대해서 너무 그렇게 마음을 뺏기면 안 돼요. 언제 사라질지 모르거든요. 이사야 선지자가 함락되었도다 함락되었도다 두 번씩 반복한 이유는 바벨론의 멸망이 임할 때 사람들이 전혀 대책을 세우지 못할 정도로 그 멸망이 순식간에 찾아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상의 멸망에 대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 멸망이 생각지 않은 때에 올 거다. 그렇게 말이죠. 노아의 때처럼요, 언제 멸망이 올지 모르는 거죠. 생각지도 못한 때에 오셔요. 네. 여러분, 그, 어, 한국 뉴스를 보다 보니까 한국에도 지금 비가 많이 와가지고요. 갑자기 물이 확 밀려 들어왔다. 갑자기 산에서 토사가 확 밀려 들어왔다. 이렇게 보고 이렇게 봤는데 갑자기 토사가 완전히 밀려 들어서 이 하체가 토사에 완전히 갇혀가지고 꼼짝달싹 못하게 되었다는 기사를 봤어요. 어쩜 그럴 수가 있어요? 세상에.
참 무서운 일이구나. 그래서 이제 일일구 출동해가지고 그냥 흙을 삽으로 푸고 그래가지고 겨우 살려냈다고 하는데요. 아, 정말 무섭잖아요. 그렇게 멸망은 순식간에 옵니다. 우리가 세상 것에 얽매여 살면서 세상의 것들을 의지한다면 하나님께서 그 큰 제국 바벨론을 졸지에 쳐가지고 세상 사람들을 놀라게 하고 두렵게 하셨던 것처럼 성도들한테도 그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방심하시면 안 되고요. 준비하셔야 됩니다. 지금 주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서 주인에게 그 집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뇨? 라고 지금 물어보고 계신다는 것을 여러분 마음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오 절 말씀인데요. 파수꾼 얘기도 그렇습니다. 파수꾼이요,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이렇게 물어보지만 여러분, 아침이 오나니 밤도 오리라, 뭐 이렇게 <laughs> 에, 이 말이 어떤 의미인가요? 사업적으로나 가정적으로나 큰 어려움에 처한 사람은요, 장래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에 주로 잘 알아맞춘다는 점술가를 찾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미래를 알고 싶은 거죠. 네. 예수 믿는 성도들도 어, 어려움에 처하면 예언 기도하는 사람을 찾아가가지고 기도 좀 해달라고 하면서 예언을 듣기를 원해요. 결국 그것은 현재의 고통스러운 현실, 아, 그거를 좀 해결해 보고 싶고 또 위로를 받고 싶어서겠죠. 근데요, 아무도 모르죠, 미래는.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는 알 수 있습니다. 근데 미래는 모르는 게 좋아요. 그러나 어떤 미래가 오든지 우리의 마음 자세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자세로 딱 갖춰져 있으면 두려울 게 없어요. 그게 중요한 겁니다. 파수꾼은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물어봤더니 아침이 오나니 밤도 오리라. 네, 이거는 뭐냐면 희망찬 내일이 오지만 밤을 동반한 내일이 올 것이다 라는 의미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밤이 왔다고 염려할 것이 없고 낮이 왔다고 자만할 필요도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밤이 찾아왔을 때 반드시 아침이 온다라는 확신을 갖고 살고요. 아침이 왔을 때 밤은 또 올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그 밤을 대비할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한 것이죠. 우리가 지금 어떤 현실을 경험하고 있습니까? 하루하루가 지긋지긋한 삶의 연속입니까?
여러분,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선한 청지기로 살아간다면 파수꾼으로서, 청지기로서 우리가 우리의 본분을 제대로 감당한다면 언제나 감사할 수 있습니다. 두려울 것도 없고요. 자기가 현재 경험하는 이 현실, 힘들고 어렵다, 여기에 대해서 보람을 찾지 못한다, 그러는 사람은요, 참 불쌍한 사람인데요. 이런 사람은 더 큰 시련이 오면은 견딜 수가 없어요. 그냥 무너집니다. 그러나 고통스러운 현실 가운데에서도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있는 사람은 그야말로 위대한 사람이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빛을 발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 크리스찬은 현실에 발을 딛고 살지만 현실을 초월한 존재이기 때문에 마땅히 현실, 고통스러운 현실만을 바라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매일 매순간 밤을 대비하면서 살 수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순간에 짓밟히고 내동댕이 쳐진 바벨론을 상상하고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바벨론이 무너지면서 이제 이스라엘이 회복될 것이다 하는 그 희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힘내십시오. 어느덧 또 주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인생, 정말 소중한 인생입니다. 지금은 밤이지만 아침이 곧 올 거고요. 또 아침이 온다고 해도 또 밤이 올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실 때 밤이 아침 같고 아침도 대낮 같을 겁니다. 그 하나님과 늘 동행하시면서 행복한 인생 되시기 바랍니다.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리라. 사막에 꽃이 피어 향내 내리라. 주님이 다스리는 그 나라가 되면은 사막이 꽃동산 되리. 사자들이 어린 양과 뛰놀고 어린이들 함께 뒹구는 참사랑과 기쁨의 그 나라가 이제 속히 오리라. 사막에 숲이 우거지리라. 사막에 예쁜 새들 노래하리라. 주님이 다스리는 그 나라가 되면은 사막이 낙원 되리라. 덕사굴에 어린이가 손 놓고 장난쳐도 물지 않는 참사랑과 기쁨의 그 나라가 이제 속히 오리라. 이제 속히 오리라.